히브리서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히브리권 문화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만 읽어도 히브리 사람들은 무슨 말인가 알아요. 그래서 어, 그들은 이 유월절이 되면 죄사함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성전에서 한 십팔만 마리의 제, 양을 잡아요. 그럼 그들의 피가 엄청나게 흐르겠죠. 성전에 흐르겠죠. 그래서 그들은 죄사함의 이 은혜가 무엇인가를 이들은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양을 십팔만 마리나 잡으면서 자기들의 죄를 사하는 행사를 하잖아요. 그것이 그들은 해마다 하기 때문에 이들이 죄 사하는데 이 사함에는 이 피 흘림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너무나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말씀만 읽어도 어, 대제사장이 자기들을 위하여 어, 죄사함에 제사를 드리는 것을 너무나 알지만은 우리는 이것을 설명해 줘야 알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 받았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인데 이것이 우리는 피부로 느껴지지 못했기 때문에 늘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다시 여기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게 대제사장이란 대한 이야기라는데 이거는 속죄 제사를 드리는 사, 이분이 대제사장이거든요. 이 속죄 제사를 드리는 분이 대제사장인데 참 놀라운 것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인 분이 무식하고 미혹된 자들을 위하여 죄를 사한다는 그게 기본적으로 성경은 인간은 무식한 존재고 그 다음에 이미 사단에게 미혹된 자잖아요. 우리는 아담 이후로부터 이미 사단으로부터 미혹이 되어가지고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죄를 짓고 태어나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혹된 자, 이미 미혹됐는데 자기가 어떤 사건으로 미혹이 되고 내가 왜 죄인이 됐는가 또 알지 못하는 무식한 자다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당신은 죄인입니다 하면 이게 뭐 화를 확 내요. 뭐 사모 기도하면서 우리는 자기에 대한 것에 대한 누군가가 이야기라고 지적하면 거기에 대해서 분노한다는 말을 했는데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왜냐하면 이미 미혹된 자기 때문에 네가 하나님처럼 돼서 너 잘해, 네가 최고야 이 말을 들어야지 좋지 너 그거 잘못되었다 이 말 들으면 막 뒤집어져요, 사람들이. 이 왜냐하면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내 안에는 부족함, 결핍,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어, 벗어져 있었잖아요. 죄로 말미암아 멀리져 있잖아요. 이게 이것이 결핍돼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결핍된 자에게 결핍된 이야기를 하면 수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무식한 자이기 때문에 수용을 하잖아요. 그거 갖고 막 화들짝 놀래서 막 원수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들을 수 있는 자가 복 있는 자고, 이 말씀을 듣고 그것을 깨닫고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자가 얼마나 복 있는 자인지 몰라요. 그래서 왜 나에게 대제사장이 필요하고 나의 죄를 위하여 사해 주는 자가 필요하냐, 이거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무식한 거예요. 우리 인생의 인간의 근본적인 모습이 무식하고 미혹된 자인데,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세우는데 여기 보면 이레나스 일 절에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이래 돼 있어요. 이 대제사장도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택했는데, 이 사람은 자체가 원래 무식하고 미혹된 자잖아요. 이 자기 자신도 연약하고 부족한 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셔서 사람들의 무식하고 미혹된 자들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지만은 나 자신도 그 사람인즉 나도 나를 위하여 제사를 드려야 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는 것은 여기 성경에서는 대제사장으로 이제 아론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어, 선택하게 했다, 이런 우리가 제사장을 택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아론 역시도 어, 사람이잖아요. 사람이고 아론 역시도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하여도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되는 이 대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예물을 가지고 이들이 어떻게 제사를 속죄제를 드냐면 희생제물로 가지고 속죄제물을 드리잖아요. 희생제물을 가지고 이게 제사장은 속죄제, 뭐 우리가 알고 있지만은 번제, 소제, 뭐 화목제 이런 걸 다 드리는 거잖아요. 이것이 죄 용서함에 대한 제사를 드리는 거거든요. 이 죄가 뭐냐면 사람의 죄가 있으면 구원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통이 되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한테 허락하신 수많은 축복이 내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에 대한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되는데 이 죄는 세상 끝까지 나를 따라와요. 내가 죄를 지으면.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여기서 놓임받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우리가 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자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제사장을 통하여 제물을 드려서 죄사함을 받게 했단 말이에요. 제물을 드려서 이 죄사함이 딱 받아져야만이 그 다음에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제사장도 사람을 통하여 했기 때문에 그도 연약하다 아니다? 연약한 자예요. 여기 있는 목사도 극히 연약한 자예요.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 극히 연약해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말도 되지 않도록 행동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품고 이해하며 죄사함의 이 중보를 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극히 연약한 자들, 연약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오늘 이 절에 그렇게 했잖아요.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영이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 한대잖아요. 그래서 예수가 사람의 몸으로 오는 거예요. 사람의 몸으로 오시는데 그 사람의 몸으로 오시는 이유가 뭐냐면 무식하고 미혹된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수용되고 이해되고 받아들일 수 있을 수 있기 위하여 예수가 하나님인지 예수가 사람으로 오시는 거예요. 사람으로 오셔서 그대로 공감, 인간의 한계가 있음을 부딪혀 봐야지 스스로 인간은 거기에서 노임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이게서 공감하면서 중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철저하게 중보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게 다른 사람을 놓고 중보를 한다, 중보 기도한다. 우리 교회도 중보 기도팀이 있는데 중보 기도를 한다, 이 말은 뭐냐면 그 사람의 입장을 철저하게 공감되어야만이 중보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공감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그의 문제가 나의 문제로 그대로 와닿아야 돼요. 와닿아야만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중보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알 수 있도록 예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 죄사함의 은혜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 있잖아요. 이것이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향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들어올 사람을 위하여 기도를 하잖아요. 그것이 뭐냐면 처절하게 주님이 그들을 다 공감하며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문제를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자다. 그 품을 수 있는 자인데 오늘 우리는 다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자들이 누구냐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위하여도 속죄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 대제사장도 결점이 있고 문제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를 위하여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려놔야 된다. 여기 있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선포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은혜를 받고 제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려놓음의 은혜 속에서 전적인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고백이 되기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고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려놓고 싶고 이게 수없이 있어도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깨닫기 때문에 다시 감사함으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교회 목회자를 세웠잖아요. 가정교회 목회자는 가족들이 뭐 말이 안 통하잖아요. 뭐 말씀이 없은즉 죄인이라는 고백 속으로 들어와야지 예수가 그에게 필요한데 죄인이라는 거는 꿈도 안 꾸잖아요. 내가 잘못했다는 거는 생각조차도 안 하잖아요. 전부 다 자기 옳음으로 주장하지 내가 잘못했고 내가 잘못 인식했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들 앞에서 서서 우리가 제사장의 역할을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면 뭐 왜 꼭 내가 해야 되냐부터 시작해서 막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는 하루에 열두 번도 더 생겨요. 더 생기는데 오늘 나의 모습을 딱 돌아보는 거예요. 나를 오늘 하나님께서 가정 목회자를 세우고 제사장으로 세웠다. 이거는 가족들의 죄를 놓고 중보하며 기도하는 자를 세웠다는 거거든요. 가족들의 죄를 놓고 중보하며 기도하는 자를 세웠다는 거는 그들의 모습을 그대로 수용하고 인정하고 공감하고 이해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도 예수 모를 때는 그랬은즉 그대로 공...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먼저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은혜. 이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내가 오늘 여기까지 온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 은혜 속에 있다는 걸 딱 깨달아야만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 다른 사람을 놓고 중보할 수 있어요. 죄인이라 내가 전적인, 나는 죄인이 아니고 너만 죄인이라 생각하니까 우리가 여기서 뭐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전적인 죄인이었구나. 그래서 내 안에서 뭐냐면 회개의 역사가 먼저 일어나야 돼요. 내 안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제사만 드리면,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저기 예레미야서에 가면요, 내가 너희들이 드리는 제물을 지겹다 가지고 오지 말라 이 말이에요. 진실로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과 함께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회개의 역사에 들어오면서 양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양만 잡는 거야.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양만 잡는 거야. 양만 잡고 자기는 다 노임받았다. 그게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요. 오늘 우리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나의 죄사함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예배에 참석을 한다면, 여러분 예배 참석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잔치고 감사하고 이래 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모르고 그냥 아우 내가 뭐 오늘 좀 쉬고 싶은데 교회 가서 예배드리는, 이거는 회개의 역사가 없이 그냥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는 거죠. 하나님 이거 엄청 싫어해요. 엄청. 이걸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말씀이 선포된다. 이게 뭘 말하냐면 말씀이 선포되면서 성령이 나를 딱 건드릴 때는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죄를 밝히 드러내는 거예요. 예배 속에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죄의 모습이 밝히 드러내면서 이렇게 부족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부르신 하나님, 은혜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으로 기도를 쫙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이 그 제사, 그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 앞에 뭐냐면 진정한 회개의 역사로 들어가야 돼요. 회개의 역사. 이 회개의 역사로 들어가지 아니하면 오늘 여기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들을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 제사장들이 백성을 위하여, 백성의 죄를 위하여 한데 이것이 하나님께 열납되고 받아지려면 내가 먼저 회개의 자리에 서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 여러분 십팔만 마리를 양을 잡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물론 본인들이 양에게 자기의 죄를 기도하고 안수하고 그들이 가죽을 벗깁니다. 가죽을 벗기고 그 다음에 제사장은 그것을 포를 뜨고 올려드리고 피는 뿌리고 이런 걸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 많은 사람들을 하려고 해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하신, 이게 우리의 죄가 그 힘듦 속에서 우리의 죄가 이렇게 처절하구나 하는 것을 피부로 막 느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느끼면서 이 죄를 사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 되셨잖아요. 예수께서 십자가를 그렇게 처절하게 비참하게 지셨구나 하는 걸 깨달을 때 여기서 오는 은혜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러지 않고 내가 왜 이 짓을 왜 하고 있어? 내 좀 쉬고 싶은데 뭐 내가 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제사가 하나님 앞에 사함의 은혜의 제사를 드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자신을 위하여 먼저 드리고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한다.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야 할 것이다. 여러분, 제사장은요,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로 제사장이 되는 거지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요즘 목사님들하고 대화를 해보는 중에 하나가 뭔 이야기를 하냐면요, 요즘은 어, 신학교에서 우리가 신학대학을 들어갈 때는 세례교인이어야 했었어요. 기본 세례교인. 그리고 면접을 볼 때는 내가 예수를 통해서 거듭난 은혜가 있냐는 것을 물어봐요. 그렇게 해서 아무리 뭐 원서 다 쓰고 시험에 합격돼도 그 두 가지가 없으면 탈락시켰어요. 그런데 요즘은 신학대학에 들어오는데 육십 퍼센트가 세례를 안 받은 사람이래요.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엄청나게 기도해야 돼요. 주의 종들을 놓고. 육십 퍼센트가 세례도 안 받은 사람이 신학대학을 들어온대. 그래서 왜 그렇게 입학시키냐? 원래는 학교 입학 그게 아니에요. 근데 왜 그래 입학을 시키냐? 이 아이들이 들어와서 말씀이 들어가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 사람을 세우려고 한다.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학생들이 요즘은 주의 종으로 일하려고 아이들이 젊은이들이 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하지 않으니까 학교가 무너져요. 학교가 없어져요. 지금 대학교들이 정원 미달이면 학교 폐교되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안 받은 애들도 들어오게 해서 어떻게 일단 정원을 채워서 학교는 유지해서 여기 학교 안에서 어떻게 아이들을 세례를 받게 하고, 이제 뭐, 뭐 전도사 되려면 세례 안 받으면 안 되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 세례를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의 은혜를 알고 세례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세례는 내가 그 다음에 진로와 진로와 진로를 나가기 위해서 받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목사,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교회. 지금 현실이 그래요. 지금 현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처절한 죄사함의 은혜와 함께 고백과 함께 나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고 헌신의 삶으로 들어가도 성도들을 말씀으로 세우기가 힘든 세상인데 내가 그게 없어. 내가 그게 없이 그냥 목사가 되어가지고 말씀은 얼마든지 인터넷으로 들어가면 말씀은 넘치고 넘치잖아요. 갔다가 내가 흉내만 내면 그게 무슨 복음의 역사가 나가겠어요. 지금 현실이 그래 돼 있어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주의 종들로 배출되는 과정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나중에 목사가 돼서 교회를 맡고 어린 생명들을 맡을 때 어떻게 일하겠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히브리서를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내가 스스로 부르지 않, 너희가 스스로 제사장이 될 수 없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현실은 스스로 신학대학만 나오면, 대학원만 나오면 목사네 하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나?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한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은혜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나 자격 있어, 나 신학대학 나와서, 내 대학원 나와서, 내 목사 안수 받아서 이래가지고 무슨 제사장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명이 있어야 된다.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학교 졸업하고 안수 받아서 목사라는 타이틀만 가지면 내가 목사인 줄 착각하고 있어요. 목사라고 불러줄 수는 있지. 근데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쓰지는 않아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절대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절대권이 인정돼야만 그게 교회거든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 했어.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이. 아벨과 이 우리 이 제사 알잖아요. 아벨의 제사는 받고 그 형의 제사는 안 받잖아요. 하나님 이거 왜 그러냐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제사 드리는 거 하나도 안 받으신다니까. 하나님의 콜, 부르심과 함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절대권을 인정한다는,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어떤 제사도 하나님 받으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서도 제사를 드리고 사마리아 성에서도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들 제사 열심히 드렸어요, 사마리아 성에서. 그러나 이 제사는 받아들이지가 않았잖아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말씀대로 되어간 것만이 받으시지 그냥 예배 드린다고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한국교회가 기도해야 될 것이 그거예요. 신학교 자체부터 잘못 양성되어서 목사들이 배출돼서 나오니까 지금 뭐 교회들마다 직업이야. 그냥 목사가 직업이야.
직업으로 있으냐. 이러니까 안 돼. 좀 더 돈 많이 주는 교회로 간다. 어느 목사님은 그러더라고요. 자기 부교역자가 전도사가 그만두는데 왜 그만두나? 나는 엠지 세대입니다. 그래서 나는 큰 교회 가서 나는 딱 내 시간에 합당한 데만 나는 있어야 되지 여기는 못 있겠습니다 하고 그만뒀다더라고요. 그래서 가라 그랬대요. 가라. 이게 지금 오늘 현실이에요. 이게. 그러니 얼마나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사함의 은혜와 그 우리의 처절한 죄의 모습을 하나님은 들춰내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모습을 들춰냅니다. 나의 어리석은 모습을 그걸 다 들춰냅니다. 왜? 내가 그렇게 처절한 죄인임을 깨달아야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가 뭔 줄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처절하게 피를 흘리셨던 그 예수가 누군가를 깨달아야만이 우리가 그 은혜 속에서 걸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오 절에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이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하나님께서 너는 내가 낳았다, 내 아들이라고 어떻게 지명하여 불렀다는 거예요. 지명하여 불렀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를 세례 딱 받을 때 순종으로, 예수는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세례는 죄인을 씻기 위하여 받는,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인데 순종하면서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으로 세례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너는 내 기뻐하는 자, 내 사랑하는 자, 내 아들이라고 딱 이야기해요. 그래서 세례 요한한테 하는 이야기가, 네가 세례 요한이 사람들 세례를 많이 줍니다. 왜 많이 주냐면 네가 세례를 주는 자 중에서 성령의 역사가 있는 자가 메시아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누, 막 누가 메시아인 줄 모르는 게 세례를 많이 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근데 그 중에서 성령의 역사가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거죠, 세례 요한이. 그 외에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죄가 없는데 나는 죄인이라고 내가 세례를 받아야 되니까.
일반적으로 내가 죄인인데도 죄인이라고 안 하는 것이 우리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식하다는 거예요. 무식하고 미혹된 자다. 근데 예수님은 내가 죄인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대제사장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다고 돼 있잖아요. 사람 가운데서 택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온 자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세례를 다 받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다. 순종의 역사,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역사, 이 역사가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부르는 은혜가 이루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 하나님이 그를 택하여 부르시는데, 오늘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무식한 우리가, 이미 사단에게 미혹되어 있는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제사장 된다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지명하여 내가 너를 낳았다. 하나님이 나를 새로 거듭나게 하신 은혜, 이 은혜가 있는 자만이 제사장이 될 수 있다. 오늘 우리 가정 목회자로서 제사장의 가정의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 가족들을 위하여 제사장의 제사함에 이 은혜를 주는 중보하는 자들이요. 그럼 나 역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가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낳았다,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되는 자를 통하여, 예수님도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 대제사장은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의 이것을 예수님이 아시고, 나도 사람으로 오고 이 사람은 무식하고 미혹된 자임에 분명히 세례의 역사, 죄인의 고백을 통하여 일어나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쫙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역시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 이 부르심의 은혜가 있어야만이 이걸 감당하는 자가 된다는 걸 딱 알고, 우리가 중보할 때도 그들을 놓고 중보할 때 내가 이렇게 무식하고 미혹된 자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내가 이 은혜에 들어온 것처럼 저들도 지금 무식한 자잖아요. 한마디로 무식한 자기가 죄인이면서 죄인 줄 모르는 그 무식함을 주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간절한 간구 기도가 우리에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 기도를 하기 위하여는 먼저 내가 그런 기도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 이것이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육 절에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오늘 우리의 어리석고 부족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나 같은 자를 주의 제사장으로 부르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이 주어진 사역을 감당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